살이 찌거나 당뇨가 있는 분들은 식단도 잘 관리하고 있을 것 같은데 왜 공복혈당이 높을까요? 네 가지 원인 때문에 공복혈당이 높은 것인데요. 어떻게 하면 네 가지 원인을 없애서 공복혈당을 낮출 수가 있는지 논문을 바탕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혈당이 올라가면 우리 몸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공복에는 인슐린의 분비가 거의 되지 않다가 식후에 혈당이 100에서 180 정도로 높아지게 되면 췌장의 베타세포에서 인슐린의 분비가 많아지게 됩니다. 인슐린은 이때 열쇠의 역할을 합니다. 간, 지방세포, 근육세포에 포도당이 들어갈 수 있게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인슐린이 열쇠를 꽂으면 혈중의 포도당이 간과 지방세포, 근육세포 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혈당이 혈류 속에서는 낮아지게 되는 것이죠. 혈당이 혈중에서 낮아지면 인슐린은 다시 적게 분비가 되게 됩니다. 보통 이런 방식으로 혈당이 조절되는데요. 공복 혈당이 높은 몸이 되어버리면 음식을 먹든 안 먹든 간에 상관없이 혈당이 계속 높습니다. 그러니까 췌장은 쉬지 않고 인슐린은 분비하게 되는 것이죠. 인슐린이 계속 간과 지방세포 또 근육세포의 문을 여니까 간, 지방세포, 근육세포는 인슐린에 둔감해지고 저항성을 갖게 됩니다. 그렇다면 간, 지방세포, 근육세포가 인슐린에 둔감해지지 않도록 해서 공복혈당을 낮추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두 사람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살이 아주 많이 찐 분인데요. 이분은 왜 인슐린에 둔감해졌을까요? 지방 축적과 만성염증, 잘 안 움직이는 것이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은 체형이 말랐는데 당뇨가 있는 분의 경우입니다. 이분은 만성염증과 활성산소 축적이 인슐린에 둔감해진 원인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 즉 인슐린의 저항성이 증가한 원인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잘 안 움직이는 것, 만성염증, 지방 축적, 활성산소의 축적입니다. 이 네 가지를 해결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운동과 식단의 팁을 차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자전거, 걷기, 수영, 스쿼트와 같은 이러한 운동들을 하면 인슐린의 기능을 개선시켜서 공복혈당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운동을 하면 어떻게 인슐린의 저항성이 감소되는지를 셀 논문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셀 논문에서 그림을 보시면 운동을 안 한 평소에는 인슐린의 자극을 받으면 혈당 수송체가 두 개밖에 안 나왔는데 운동을 했을 때는 인슐린의 자극을 받았을 때 혈당 수송체가 4개가 생겨서 혈당 수송체가 2배가 더 많아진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혈당 수송체가 많아졌다는 것은 같은 인슐린의 개수의 자극으로도 더 많은 포도당을 근육 속으로 수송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인슐린을 열쇠에 비유했는데요. 이 그림을 보시니까 이제 확실하게 인슐린의 기능과 이러한 인슐린의 민감성, 저항성이 이해가 되시겠죠. 그리고 운동을 한 뒤에 인슐린의 자극에 의해서 혈류가 증가해서 근육으로 포도당이 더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몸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실제로 운동을 했을 때 근육이 포도당을 많이 흡수했는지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인슐린 자극에 따른 근육의 포도당 흡수율을 그래프를 통해서 보시면 운동을 했을 때 근육은 같은 인슐린의 자극으로 더 많은 포도당을 흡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면 인슐린의 신호 전달 경로가 상호작용하여서 혈당을 낮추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근육 속으로 더 많은 포도당과 혈당이 들어가서 혈당이 낮아지는 것이죠. 이 셀 논문에서의 운동은 자전거 타기였습니다. 운동을 하실 때 자전거 타기를 하셔도 좋고 다른 운동을 하셔도 좋습니다. 걷기 운동을 했을 때도 인슐린의 기능이 유의미하게 개선이 되었고, 수영을 했을 때도 인슐린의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 스쿼트와 같은 저항성 운동을 했을 때도 도움이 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같이 하면 더 좋겠죠. 자전거와 걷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시고 더불어서 제가 알려드린 의자 스쿼트와 같은 운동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꾸준히 일주일에 3회 이상 1시간 정도 운동을 해주시면 공복 혈당을 낮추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포화지방의 섭취를 줄이고 식이섬유의 섭취를 늘리면 공복 혈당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란셋 논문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 살이 찌면 만성염증이 많이 생기게 되고 그 결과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게 됩니다. 염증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 초가공식품과 같은 이러한 포화지방의 음식을 많이 먹었을 때 몸속에서 염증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포화지방이 많이 포함된 음식을 먹으면 butyrate라고 하는 효소가 줄어듭니다. 이 butyrate라는 것은 장에서 세 가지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장내 면역 기능, 상피 장벽의 보완 기능, 또 항상성 조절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butyrate가 줄어들면 장내 염증이 생기게 되고 그 결과 인슐린의 저항성이 잘 생기게 됩니다. 크론병과 같은 이 염증성 장질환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염증성 장질환이 있는 환자분들을 보면 바로 이 butyrate가 감소되어 있습니다. 포화지방 음식을 적게 섭취하면 butyrate가 제 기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인슐린의 저항성뿐만 아니라 염증성 장질환의 예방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butyrate를 증가시키면 좋겠죠. 식이섬유를 드시면 butyrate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 식이섬유는 butyrate를 증가시킴으로써 염증성 상태를 감소시키고 인슐린의 저항성을 감소시킵니다. 정리하면 염증을 줄여서 공복혈당을 낮추는 방법은 포화지방을 적게 드셔서 butyrate가 줄지 않게 하고 식이섬유를 잘 드셔서 butyrate를 증가시키면 됩니다. 이러한 대표적인 식단이 지중해식 식단이죠.
지중해식 식단이 인슐린의 저항성을 감소시켜서 혈당 관리를 돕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지중해식 식단이 포화지방은 적게 먹고 대신에 불포화지방을 많이 드셔서 바로 이 butyrate를 줄지 않게 하는, 또 채소 과일을 많이 먹어서 butyrate를 증가시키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지중해식 식단처럼 포화지방 섭취를 줄이고 식이섬유 섭취를 늘리면 공복혈당을 낮추는데 굉장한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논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셀지와 란셋 논문을 근거로 혈당 낮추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공복혈당을 잘 조절하기 위해서는 우리 몸이 인슐린에 둔감해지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네 가지 원인을 해결해야 된다고 했는데요. 운동을 많이 해서 지방 축적을 막아주고 포화지방의 섭취를 줄이고 또 식이섬유 섭취를 늘리면서 만성염증과 활성산소 축적을 막아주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비만과 당뇨로 고민하신 분들에게 굉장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